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성모님과 그 형제들이라고 말하는 이 그룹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려고 왔어요. 왜 왔는지는 <clears throat> 좋은 뜻에서 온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곧 예수님이 좀 미쳤다는 이야기가 드는 거죠. 그곳은 별로 안 좋은 소문이 퍼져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 사회의 지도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기득권자들로부터 이제 적대시를 당하고 있었던 거죠. 위험한 사람이다, 불순분자다, 이렇게 불온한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제 일가 친척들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성모님을 앞세우고 만나러 온 거예요. 이제 말리려고. 이렇게 하다가는 큰일 나, 이렇게 뭐 충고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심한 말을 해서라도 붙잡아 들려고 했었다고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은 이렇게 묵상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제 그렇게 여기 마태오 복음서는 약간 더 점잖게 표현된 거죠. 밖에 그냥 계시다고 돼 있었지만 이제 다른 복음서에 따르면 사람을 보내서 빨리 우리 좀 만나자 이렇게 이제 요청을 넣었던 건데, 근데 이제 예수님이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 말씀처럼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라고 이렇게 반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의 말과 태도는 이제 우리 유교 질서 문화권 안에서 이렇게 전통을 이어온 우리에게는 굉장히 파격적이죠. 우리에게도, 당시에도 그 사람들에게도 피는 물보다 진하잖아요. 근데 일가 친척들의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권고나 어떤 조언이나 아니면 이런 도움을 주려는 이런 태도를 매몰차게 거절하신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 내 형제고 내 누이고 내 어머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 그 뜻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우리가 하느님 아버지의 뜻, 예수님이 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요약하신 큰 계명, 첫째 계명, 둘째 계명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모든 것 위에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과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이 말씀, 이것이 오늘 제1독서에 나와 있는 이제 계약의 궤, 주님의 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율법과 예언서는 하느님의 사랑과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을 말씀하고 있고, 이것이 십계명에 요약되어 있다는 거죠. 그것을 하느님의 말씀의 궤, 계약의 궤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모셔놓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항상 이렇게 메고 다녔던 건데, 오늘 이제 제1독서에 따르면 다윗 임금이 이제 이스라엘을 통일하고 나서 그 말씀의 계약궤를 이제 자신의 성막으로, 자신이 세운 성막으로 모셔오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이제 늘 이렇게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렇게 유랑했듯이, 또 광야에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돌아다녔듯이 우리도 천국을 향해서 하느님 아버지의 본향의 집, 우리 고향집을 향해서 되돌아가는, 주님께로 왔다가 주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길에 늘 이 하느님 아버지의 말씀, 뜻과 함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 여정에 이렇게 하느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사는데, 성모님 또한 이런 여정에 있어서 언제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느님의 말씀, 계약을 너무 잘 깨닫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셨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이 신비를 깨닫기 어렵지만 늘 하느님께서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또 온 인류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는 계속 곰곰이 묵상하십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깊이가 없기 때문에 묵상하고 묵상해도 도저히 다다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하느님의 사랑의 신비를 늘 깊이 묵상하며 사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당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성모님은 예수님의 이런 탄생에서부터 예수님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 사랑의 약속, 계약에 따라서 동행하고 계시는 거죠. 성모님이야말로 하느님의 아버지의 뜻을 깨달은 사람인 거죠. 그리고 성모님이 그 깨달은 바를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계기가 오늘 복음에서와 같이 이런 사건들을 접할 때마다 이제 더 하느님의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면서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적인 이 일가 친척들의 마음과 뜻이 예수님께는 제대로 통하지 않은 거죠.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사랑을 온 인류에게 전하시기 위해서 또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서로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일가 친척들의 인간적인 뜻을 거절하십니다. 그래서 성모님은 지금 일가 친척들에게 어떻게 보면 떠밀려서 온 것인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일가 친척들에게 이제 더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또 인간적인 욕심으로만 또 인간적인 삶의 방식에만 젖어 있는 친척들에게 새로운 하느님의 사랑의 뜻을 밝혀주시고 또 이 상황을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지 나누셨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도록 예수님께서는 이렇게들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결국에는 우리가 영원히 사랑받고 있는 존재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이미 충만하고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확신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삶에서 어떤 일을 겪든지 산전수전 겪든지 그런 것들은 경우에 따라서 겪을 수 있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사랑 안에서 이미 천국을 상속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인생의 삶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죽느냐 사느냐, 전부냐 전무냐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더 깊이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할 수 있고, 성모님처럼 그래서 마침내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하느님의 이런 사랑을 깨닫고 하느님의 사랑에 더 깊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이제 은총의 계기가 되도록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깨닫고 믿고 그래서 내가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을 진정 사랑하는 것이 그 사람의 인간적인 어떤 취향, 그 사람의 인간적인 어떤 성향, 성격, 개성 이런 거 잘 맞춰주는 거 물론 필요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고 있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이미 받은 자라는 것을, 그래서 당신이 이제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 하느님을 사랑하면서 닮아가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가르쳐주는 거죠. 인간적인 성향이나 취향이나 이런 거 잘 맞춰주기면 그 사람이 좋기는 한데, 그 사람이 하느님께 이렇게 사랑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뜻을 자신의 삶에서 깨닫거나 실천할 수 없게 오히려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잘해주는 거하고 이 사람이 하느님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것이 잘 조화가 이루어져야 하겠죠. 하느님을 닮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가르쳐주지 않고 깨우쳐주지 않고 인간적으로만 좋은 게 좋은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부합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성모님 또한 그런 면에 있어서 인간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을 이제 기꺼이 받아들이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사랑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사람들에게 인간적으로 이렇게 잘해주면서도 인간적으로 잘해줘서 줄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영원한 생명을 줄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영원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잠시 잠깐의 만족을 줄 뿐인데 그게 전부라고 이 사람이 착각하게 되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에 대해서는 그런 것이 있기나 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복음의 그런 날카로움에 대해서 복음에 꿰찔리듯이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행복에 대한 갈망을 심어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